그 회의에서도 참가 20개국쯤 되는 대규모 회의였습니다.
会議の参加者がいるやや大きな会議だったんですけれども、コーヒーブレイクなどでもうほとんど例外なく、鳩山首相の東アジア共同体論というのは何だという質問を受けるんですね。
휴식 시간 때 거의 하토야마 수상의 동아시아 공동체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で、それには2つの意味が多分あって、一つは、やっぱり世界中が耳をそば立てているというのは、誇張でもなくて、 全くそうなんだろうと。
이게 다 두 가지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전 세계가 궁금해한다는 것. 그것은 과장이 아니고요.
つまり日本にそれだけ大きな政権交代が起きて、でその新政権が何を考えているのかということはですね、世界中が聞いてるんですね。
사실 그대로입니다. 즉 일본에서의 정권 교체가 되었고 신정권이 무엇을 생각하는가를 전 세계가 궁금해하는 것이죠.
それで、どこまでその現政権の首脳にそういう認識があるのかという、問題提 起をぜひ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いうことと、それからもう一つは、やっぱどうもそういう話をしていて非常に残念に思うのは、多くの人が結局中身はないという結論に達しつつあるということなんですね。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인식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많은 사람들이 내용이 없다. 그러니까 동아시아 공동체론에 알맹이가 없다라는 결론을 이르는 것, 그거 보면서 참 유감스럽게 생각했습니다.
で、それが大変残念だと思うのは、私 は実は鳩山 首相の今のこれまでのこの言動、発言、それから実際の行動を見ていると、次のようなことは最低限言えるんじゃないかというよう な解釈 をしてまして、それ を一生懸命
하토야마 수상의 이제까지의 발언, 또 실제 행동을 보면은 적어도 다음과 같은 것은 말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議論をして、なんか民主党外交の民間外交をやってたような
그것을 열심히 논의를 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ことになってしまってたんですが、それ はこういうことじゃないかと思うんです。
그래서 민주당을 위한 민간 외교를 한 셈이 되었는데요. 즉, 그때 제가 얘기했던 게 하토야마 수상은 UI, 즉 우회라는 것을 여러 장면에서 말합니다.
鳩山首相は友愛ということをさまざまな場面でおっしゃっていて、例の そのニューヨーク・タ イムズが抜粋を載せて問題になったあの論文にしてもですね、あれも別にそのアメ リカ批判が目的ではなくて、アメリカグローバリズムの批判は前段の議論であって、でその結 果国内がさまざまに悪影響を受けている。
뉴욕 타임스에서 게재되어서 문제가 되었던 논문도 그 목적은 미국 비판이 아니고 미국의 글로벌리즘에 대한 비판은 앞부분이고요. 그 결과 국내에 여러 가지 악영향이 나타났다.
で そこに友愛でもって私は対応するという、そういう議論になっていたわ けですね。
그래서 나는 우회로 대응을 하겠다.
で、友愛を東アジア共同体論に当てはめるというのも明示的にはおっしゃってないんですが、私はそういう要素って いうのは非常 に強いんじゃないかと実は思っています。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우회를 동아시아 공동체론에 적용을 하겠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요소는 많다고 봅니다.
で、それはどういうことかというと、アジアの国々は歴史にしても経済システム、それから政治体制にしても違いは大きい。
아시아 국가는 역사든 정치 시스템, 정치 체제 모두 차이가 크다고 하죠.
これはよく言われてますね。で、鳩山さんの非常に面白いところは、違うけれども 協力は可能だと。
하토야마 씨가 유니크한 점은 다르지만 협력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で、違いのある国の間でも共同体の構築というものは可能なんだということをおっしゃってい るところが非常に私は重要だと思ってまして、で それを友愛でやるんだという、こういうこ とになるわけですね。
차이가 있는 국가 사이에서도 공동체를 구축할 수 있다. 바로 이 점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도 또 우회로 가지고 하겠다는 것이니까요.
でそれの私は最初の実行が実は韓国の訪問の時だったんじゃないかと思うんです。
그 첫 번째 실행이 한국 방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で、韓国 訪問の時に東アジア共同体論 をおっしゃり、友愛をおっしゃり、それでそのコンテクストで最も重要だと思うのは、 鳩山 首相は歴史を直視する勇気があるという発言をおっしゃったことなわけですね。
한국 방문했을 때 동아시아 공동체론을 논하고 우회를 말하고 그 맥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토야마 수상은 역사를 직시할 용기가 있다라는 발언입니다.
つまり、違いのある国の間での協力関係を築き 上げる時の 日本にとっての 最大の障 害が近隣外交にあるということは改めて申し上げるまでもないわけで、で、その近隣外交から友愛をコンセプトにした共同体構築を始めるんだという意味合いがちょっと深読みかもしれないんですが、私は 鳩山首相にそういう申し上げ方をすればですね、そうだと思いなる前提はある と思う。
다른 점이 있는 국가 사이에서 협력 관계를 구축할 때 일본의 가장 큰 장애가 인근 외교, 그것은 분명합니다. 인근 국가와의 외교에서부터 우애를 컨셉으로 한 공동체를 구축하겠다는 것, 그것은 그런 거지요? 라고 하토야마 수상에게 제가 물으면은 그렇게 응!
で、そういったその歴史に直視する勇気があるというのは、単に日韓関係 のコンテクストだけで捉えるのではな くて、鳩山首相の東アジア共同体外交の中のその重要なスタートとして位置づけるという、そのぐらいのことは私は明示的にその東アジア共同体論の中でメッセージ性を込めておっしゃった方がいいと思うし、ま たそういうおっ しゃり方をすると、それが やっぱり売りになるんだろうというような思いが非常にあります。
라고 긍정적인 대답을 하실 것 같습니다. 역사를 직시할 용기가 있다는 것은 한일 관계 맥락뿐만 아니라 하토야마 수상의 동아시아 공동체 외교의 중요한 시발점이다 라는 것을 동아시아 공동체론 안에서 명시적으로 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아주 좋은 반응을 얻을 것입니다.
これはぜひ日韓関係の中でそういったところをこう意識していただければ というようなことをですね、私の、民主党が別に民主党を肩入れするということでは必ずしもなくて、私自身の 日韓関係の思いも込めて、そのような感想 を述べさせてい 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
한일 관계에서 이러한 점을 의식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민주당에 편을 든다 그런 게 아니고요. 저 자신의 한일 관계에 대한 생각까지도 포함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あ、イさん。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네, 이원덕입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없으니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래도 역사 문제, 한일관계 역사 문제가 상당히 지금 현안으로 되어 있는데, 내년 100년째를 맞이해서 아무래도 이 역사 문제를 어느 정도 정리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보통 국민들이나 대통령께서 지난번 말씀하셨지만 가장 임팩트 있는 것은 이제 천황의 방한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나 이제 일본 내에서 천황 방한이 쉽지 않다는 거 분위기가 있고 대단히 이 문제가 무거운 것이라고 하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천황을 이용해서도 안 된다. 또는 헌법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또는 천황 방한 시 불상사, 달걀이라도 하나 날라오게 되면은 상당히 역효과가 있다. 또는 역사 문제는 입구론이 아니라 출구론으로 해결해야 된다. 이런 반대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단히 신중한 움직임을 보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걸 알면서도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일반 국민들, 일본에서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과거 100년을 총결산하고 새로운 100년을 설계함에 있어서 천황이 방한을 하셔서 이 과거 문제에 대해서 좀 종지부를 찍었으면 어떨까라고 하는 소박한 우리 국민들의 기대에 대해서 일본 측에서는 어떻게 답을 하면 좋을지 그걸 좀 여쭙고 싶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あ、もう一人のイさん。
네, 박진원입니다. 지금 이원덕 교수께서 하신 거와 비슷한 질문인데, 사실 저는 아까 후병호 부장관께서 계실 때 민주당 정부의 이 문제에 대한 의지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었었는데요. 저 천황 방한과 관련해 가지고 이 문제는 앞으로 실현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일본 입장에서는 과거 중국 정부가 천황의 방중을 강하게 요청하고 거기에 응답했던 다음에 그 이후에 일어났던 중일 관계라든지 그런 걸 생각하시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시고 그 다음에 일본의 정치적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를 갖다 고려하신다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천황이 내년이 됐건 100년이 넘더라도 지금 천황이 재위를 하시는 동안에 그 과거사를 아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천황으로서 방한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의 민주당 정부는 그 실현에 대해서 얼마나 의지를 갖고 계시는지 여기 계시는 민주당 의원님이나 아니면 이런 문제를 갖다 계속 봐오신 와카미야 선배님의 말씀을 좀 들었으면 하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 간단한 질문인데 후텐마 기지 문제인데요. 아까도 조 의장님께서도 언급을 하셨습니다마는 이 문제는 미군 재배치 문제와 관련해서 동북아 안보 전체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문제인데 일본 내각 내부에 총리를 비롯해서 대신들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반드시 의견이 일치하는 것 같지도 않고 아직 의견이 충분히 정리되어 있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런 와중에 미국에서는 상당 부분 이 문제에 대해서 압력을 높이고 있는데 결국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되리라고 보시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それじゃあ、チュンさん、その後、チュンさん。
예, 참석한 사람 중에서 한국의 민주당은 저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적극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일 미래구상이라는 모임에서 관방부 장관을 맡고 있는 후루카와상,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한 하야시상과 토론을 나눈 바 있습니다. 거기에서 개인적으로 오랜 친구 후루카와상에게 여러분들의 정권 교체는 드라마틱했다. 그러나 지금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기보다는 정권을 상실한 정파로부터의 무서운 도전이 시작됐다는 걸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의 노무현 정부의 실패의 경험으로부터 배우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한순간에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의욕을 버리는 게 좋겠다. 한국의 노무현 정권은 바로 그러다가 무엇 하나 확실하게 세상의 변화를 이루지도 못하고 문을 닫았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시오자키상이나 하야시상한테는 조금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저는 기왕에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정권 스스로가 분명히 안정화하고 장기 비전 하에서 국민을 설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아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한일 관계 문제를 비롯한 여러 문제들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만 하야시상과 다른 대화 내용은 양국 야당 간의 비밀 대화이니까 이 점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못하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제 말씀의 요지는 결국 일본 국민들이 자민당을 버릴 것 같지는 않은데 문제는 뭔가 새로운 자민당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정권에 대한 공격으로 점수를 얻는 것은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 뭔가 새로운 매력을 만드는 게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저희들이 기대하는 바는 그동안 하토야마 수상께서 내거신 아시아 공동체 이야기나 혹은 우애사회라는 그런 비전이나 철학에 대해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동안 역대 한일 간의 문제가 되었던 점에 있어서 이제는 보다 좀 솔직하고 또 용기 있는 한보 한보가 필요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한국처럼 대통령제는 진지하의 폭이 너무 커서 한번 정권 교체가 되면 그 혼란스러움을 내부에서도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각 책임제는 그런 점에서 각 정파 간의 타협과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약간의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런 점에서 민주당이 내부 내에 여러 이질적 요인을 가지고 있다는 데 대해서 저희들은 우려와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북일 간의 문제나 혹은